이거는 무슨 뭐 모르겠는데 저 잘 모르겠는데 무슨 막 사물이 바뀌는 걸 맞찾는 게임이래요. 공포 게임인데 저도 잘 모르겠네요. 뭔 게임인지는. 무슨 관측하는 것 같아요. 관측하는 게임인가? 공포 게임이래요. 힌트. This game에서 비밀이 있다고? 그러니까 CCTV 보면서 막 달라지는 거 찾는 게임이래요. 그렇대요. 올드 하우스랑 새로운 하우스 뭐야 이게? 공포 게임 맞나? 이게 어떻게 공포 게임이지? 뭐야 이게? 시작한 건가? 뭐야? 아, 지환이 어서와요. 지환님 이거 뭔 게임이에요? 고용주들은 집중하세요. 방이 많은데? 왜 이렇게 많아 방이? 잠깐만. 텔레그램 잡게요. 어, 이게 기타 하고 여기 뭐 사진 미리 지금 봐놔야겠다. 막 바뀌는 거 있으면 신고요. 어, 그 맵이 넓은데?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채팅창 보면서 하면은 집중 떨어질 것 같아. 소화기, 액자, 뭐 있고. 아, 진짜요? 어려운데? 아, 뭐 저는 보는 눈이 좀 넓으니까. 이건 뭐지? 이게 신고하는 거구나. 중립님 어서오세요. 기억 테스트. 음. 막 갑자기 막 보고 있어도 막 달라지는 게 있나? 근데 뭐 딱히 공포 게임 같지 않은데요? 음, 여기 뭐가 많다.
몇 분까지 하는 거예요? 왜요? 울 것 같다니요, 왜요? 뭐 달라지는 거 없는데? 뭐 틀린 거 있으면 여기서 찾는 건가? Bedroom에? 뭐 엄청 많다. 아니, 이 침실에 있는 게 다 전부 다 봐야 되는 거. 아, 뭐 놀래키는 것도 있어요? 어서 오세요. 응? 액자 원래 이거였나? 원래 이거였나, 액자가? 어서 오세요. 지금 외우는 시간이에요? 그림 바뀌었죠, 그쵸? Toilet에, toilet 어딨어? 여기다가. 아, 게임 시작하면 바로 스타트예요? 페인팅, 이건가? 어, 다 영어야. 불편하네. 이건가? Send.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어, 뭐야? 어? 된 건가? 된 거예요? 네, 트위치로 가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 CH4님, 이거 맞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망했다는 거예요? 아, 망했다길래 뭐가 틀린 줄 알았는데. 어, 뭔 소리야? 어? 여기 문이 열려 있었나, 원래?
문이 원래 열려있었나 여기? 의심스러워. Door open 이거 보낸다. 어? 열려있었다고요? 아 그래요? 취소해. 어? 어... 원래 열려있었던 거구나. 아, 뭐 틀릴 수도 있지. 어? 이것도 액자가 원래 저거였나? 갑자기 다 의심스러워지네. 하하님 어서오세요. 시온님 어서와요. 베란다에 담배꽁초 개수도 바뀐다고요? 담배꽁초가 어딨어 이거? 한 개. 발코니 그림자? 그림자도 있다고요? 아이 발코니 좀. 침실방이 문테두리요? 그런가? 아니야 원래 있었어요. 현우님 어서와요. 좋은하루님도 어서와요. 틀린 그림 찾기예요. 오, 야! 어, 이거 뭐야? 오, 야! 어, 이거 뭐야? 지 혼자 움직였어. Warning. We are detecting multiple. 어, 뭐야, 의자 왜 이래? 너네 뭐야, 이거. Living room. 가구 움직임. 아니, 근데 이거, 나 안 봤으면 이거 몰랐을 거 아니야. 이런 거 움직임 어떻게 알아? Movement 이건가? 아닌데? 이거 누르면 되나? 잠깐만. Painting. 이거 아니고. 그림자? <gasps> 그림자 보는 것도 있어? 어, 계란님 어서와요. 단골손님. 트위치 단골손님. 이건가? 현재 움직임? 이거 같아. 어딨어? 발코니 그림자요?
발코니 그림자가 어딨어? 어, 틀렸다. 어, 뭐야. Too many. 틀린 게 너무 많다고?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5개 중에 한 개 맞췄대. 뭐야, 이거 어려워. 아, 이거 계속 늘어나네. 이거 어렵다, 너무. 어려워. 계속 보면 안 돼요, 저거? 다른 집 해보죠. 인권 PD님 후원 감사해요. 아, 나 근데 영알못이라서 <laughs> 찾는 것도 잘 못해가지고. 새로운 집 해보죠. 아깐 낡은 집이었으니까. 아, 진짜 이번에 이렇게 뭔가 튀어나온 게 많아. 아, 이제 저 근데 뭐 무슨 사진인 줄 알았는데 저게 바뀌었구나, 저게. 펜 하나 있다. 펜 하나, 책 두 개. 하나 떨고 있고, 화분 하나. 이제 좀 알겠다. 기타 두 개. 움직이는 것도 잘 봐야 돼. 미세하게 움직이는 것도 있어. 냄비 뚜껑 열려있는 것 같고. 아닌가? 아, 닫혀있다. 닫혀있고. 영현님 어서오세요. 아, 달빛님 안녕하세요. 이거 그냥 틀린 그림 찾기를 막 그냥 하는 거 비슷해요. 막 누구 있으면 신고하고 막 그런 게임이에요. 맵을 외우기만 하면 쉬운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좀 알겠는데, 맵 똑같으니까. 그림이 아까랑 다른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스물님 말고도 문예부 하자는 사람도 있네. 아니, 이거 SCP 아니에요. 이 집에 문제가 생기면은 신고해주는 그런 게임이에요.
아, 화분만 보는 중. <laughs> 화분 여기 두 개 있지. 두 개. 여기 화분 두 개. 079. <laughs> 진짜 시점이 딱 079인데요. 응? 저거 상자랑 소화기 원래 저기 있었나? 어, 잠깐만, 저거 사진 뭐 생긴 것 같아. 사진 생겼다. 복도. 사진 생긴 거 뭐라 하지? 어... 저 사진 생긴 거죠, 저거. 딱 봐도 저거 생겼죠, 저거. 원래 없었는데. 그쵸? 아니에요? 원래 있었어요? 박스가 바뀐 것 같다고요? 저 원래 저랬다고요? 사진 그대로예요? 그래요? 그런가? 여우님 어서오세요. 아, 원래 있는 거예요? 냄비 뚜껑 지금 닫혀 있는 거고. 이거 냄비 두 개. 화분 두 개. 어? 빛난다. 아웃사이드 하고 라이트. 아, 진짜 이거. 어, 여운이 후원 감사해요. 파이팅. 파이팅 할게요. 침입자 아직 안 떴어요. 아까 전판에 뜨긴 했는데. 어? 원래 그림이 여기 이렇게 돼 있었나, 이게? 저 원래 그림이 원래 이렇게 돼 있었었나요, 이게?
질럿님 파이팅.
아, 신고 놓고 다른 데 봐야 된다고요? 그림 원래 이랬어요? 왼쪽 그림, 저 뭔가 그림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그쵸? Kitchen. Painting 어디 있어? 페인팅, 이건가? 바뀌었죠, 그쵸? 이건가? 바뀐 것 같은데? 그니까요, 아까 춤추던 사람, 어우, 진짜.
다른 데 보자. 어, 맞았어. 책 4개 다 있고. 움직이는 거 없고. 어? 여기 원래 아까 여기 뭐 있었는데 움직이던 거 아까? 지금 없네? 원래 없었나? 여기? 원래 없었나? 원래 없었어요? 물체 하나 사졌다고 화장실에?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 아까 이거 세워졌다. 어, 시우님 잠시만요. 어, 후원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이거 뭐라 하지 이거를? 시우님 커피값 감사해요.
어제 방송과 다른 점은 커피값 빌런이 아직 안 왔습니다.
바닥캔 Object movement 넘어졌었죠 아까 이거 그쵸? 커피값 감사해요. <laughs> 아니 커피값 너무 비싸게 주신다. 저는 그냥 500원짜리 커피면 만족해요 저는. <laughs> 진짜. 감사해요. 커피 비싼 거 저 안 좋아합니다. 네, 싼 것도 좋아해요. 어? 그림자. Shadow. 레쓰비 백심. 근데 커피보단 전 단 걸 좋아해서 카페라떼 같은 거? 아니 뭐래 초코라떼 같은 거. 글쎄 누가 할까요? 시연님 5,000원 감사해요. 화분 2개 그대로 있고 움직이는 거 없고. 게임 이름이 I'm on Observation Duty? 게임 이름이 이러네요. 게임 이름 설명란에 넣어둘걸. 빨리 방송 키느라. <laughs> 원래 30분에 킬랬는데 좀 늦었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켰어요. <clears throat> 진짜 그림자만 보이는 거 처음 듣는다. 뭐가 없는데. 어? 여기 원래 빛이 났었나 여기? 원래 이랬나 이거? 원래 여기만 빛이 났었나요? 저 수상한데 저거? 원래 이랬나? 원래 저래요?
아, 침입자만, 어, 의자 뭐야. 딱 봐도 너무 수상한데, 이거. 오브젝트 무브먼트인가? 이건가? 아, 네, 후련님 감사해요. 이거 맞죠? 오브젝트 무브먼트. <laughs> 의자가 인사하고 싶었나봐요. 아, 근데 좀 세워놓지, 이거 뭐가 틀렸다고 다시 이렇게 넘어뜨리네, 이거를. 여기는 뭐 틀린 게, 달라진 게 없네. 계속 똑같네. 네네, 그거 맞아요. 스물님 맞아요, 그거. 아, 이제 좀 하게 되니까 너무 쉽네. 근데 6시까지 버텨야 된다고요? 6시 너무 긴데? 아직 4시간 남았는데? 뭔 소리야, 이게. Corridor. 이건가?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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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어, 어비스 눌러야 돼요? 뭐 눌러야 돼? 뭐 눌러야 돼, 뭐 눌러야 돼, 뭐 눌러야 돼? 이거 뭐야, 이거? 카메라 꺼요? 어떻게 꺼요? 왜곡? 고스트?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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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어! 아, 진짜. 와, 그렇구나. 근데 좀 알겠다. 어, 뭐야? 어? 방금 귀신들 왜 보였어? 이제 좀 알겠다. 야, 깰 수 있는 건가, 근데? 6시까지 한번 해볼까? 왜, 왜곡된 카메라 안 돌아가요. 못 돌려요, 카메라를. 다시 할까요? 브금 들려요, 지금. SCP 좀 늦게 할게요. 6시까지 한번 깨보자.